안녕하세요. 두두뜨개방입니다. 오늘 제가 두두인들을 위해서 준비한 작품은 바로 마스크 스트랩입니다. 지난번에 여름실로 만드는 마스크 스트랩은 한번 같이 만들어 봤는데 이번에는 좀 더 따뜻한 느낌의 가을 겨울용 실로 만들어 보는 마스크 스트랩을 준비했어요. 자, 이렇게 마스크에 끼운 모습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. 이번 마스크 스트랩의 포인트는 바로 공 모양으로 만들어 보는 이 동그란 이 방울이가 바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두두인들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. 또한 기초 강의는 사슬 만들기, 지금 보시면은 지난번 두 줄로 만든 것과는 달리 지금 한 줄로만 이렇게 사슬로만 만들었어요. 그리고 지금 여기 끝에 달리는 거는 공 모양을 만드실 수 있으시면 바로 만드셔도 되고, 아니면 제 기초 강의인 공 모양 만들기를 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저랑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기본 사슬 잡을 준비를 해 주시고요. 들어가서 안쪽에서 바깥으로 간 뒤에 쑥 돌려서 앞을 이렇게 봐주세요. 그 다음 사슬을 잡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8개의 사슬을 만드셨다면 제가 우리 두두인들이 잘 보실 수 있게 8번째는 이렇게 표시를 좀 하고 갈게요. 이렇게 하는 이유는 지금 우리가 고리 부분을 만들고 이 부분에다가 끼워줘서 이렇게 동그랗게 들어갈 수 있는 고리를 만들어 줄 것이기 때문이에요. 자, 10개를 만들어 볼게요. 자, 이렇게 지금 10개의 사슬을 추가로 더 만들어 주셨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디로 들어간다? 동그랗게 말았을 때 아까 전에 우리가 그 고리에 걸었던 부분 기억하시죠? 자, 이걸 뺀 다음에 이 뒤에서 앞으로 사슬이 보이는 부분이 앞으로 왔을 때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퐁 하고 들어갈 수 있게 여기로 통과를 해주세요. 그리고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줍니다. 자, 그럼 뭔가 이런 가운데 동그란 구멍이 이렇게 만들어졌어요. 자, 그럼 여기서부터 또 쭉 한번 사슬을 만들어서, 자, 이렇게 아까 전에 우리가 고리를 빼뜨기로 만들어준 부분부터 여기까지 쭉 이렇게 만들어줬어요. 사실은 이건 손땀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어서 사슬의 개수를 말씀드리기보다는 저는 영상에서는 지금 이 연결된 동그라미로 연결된 이 빼뜨기 부분부터 쭉 만들어서 약 45cm에서 46cm 정도가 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또 이 자리를 표시해 준 다음 이 자리를 이렇게 표시해 주고 나서 또 10개를 만들어서 우리가 그 방울을 걸어줄 수 있는 고리 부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10개의 사슬을 모두 만들어 주셨죠? 10개의 사슬을 모두 만드셨다면은 아까 전하고 동일한 방법으로 여기 표시해서 걸어놨던 이 부분 여기 뒤로 퐁 들어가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이렇게 해주세요. 자, 그리고 여기서부터 아까 몇 개 만들었었죠? 8개의 사슬을 자, 이렇게 만들어서 우리가 지금 끈 부분이 되는 거는 굉장히 간단하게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 가위로 사실 여긴 돗바늘 정리를 할 게 아니기 때문에 묶을 정도로만 실을 남겨서 이렇게 잘라서 마무리를 해줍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마무리가 되셨다면 우리가 바로 그 방울 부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번에는 우리가 여기 이 방울을 만들어서 이 끈 끝에 꽂아주고 이게 여기 안에 딱 들어가면서 지금 요게 요렇게 마스크를 끼울 수 있도록 이런 형태로 만들어 주도록 할 텐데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 만들어도 굉장히 사이즈가 작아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이 실을 사용하지 않고 좀 두꺼운 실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렇게 원형을 잡을 준비를 이렇게 해주세요. 자, 원형을 이렇게 잡아주시고 바늘을 구멍 안으로 넣어서 안에서 바깥으로 간 뒤에 끌어서 이렇게 걸어주세요. 자, 그리고 여기다가 기둥사슬을 뿅 이렇게 세운 뒤에 시작을 할게요. 지금 여기 이렇게 꼬여진 부분들 있죠? 이게 지금 제가 손을 한 번도 놓지 않았어요. 왼손을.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한다? 여기 보이는 오른쪽에 있는 실만 잡아당기고 두 개는 이쪽으로 갈 수 있도록 딱 자리를 잡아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이 구멍을 통과해서 짧은뜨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지고 온 뒤에 짧은뜨기 한 번. 자, 이제 하나를 하고 나면 좀 손이 풀려도 얘가 이렇게 잘 방향이 이제 잡혔죠? 들어가서 끌어온 뒤에 한번, 자, 이렇게 총 짧은뜨기를 5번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5개의 사슬이 보이실 거예요. 1, 2, 3, 4, 5. 5개의 사슬이 보이시면 이제 꾹 당겨서 이제 우리가 동그라미 작은 볼을 만들어 주실 준비를 할게요. 자, 된다면 여기 첫 번째 사슬 보이시죠? 첫 번째 사슬에 넣어서 이번 단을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들어가서 가지고 오고 가지고 오고. 자, 이렇게 꼭 조여주세요. 이렇게 첫 번째 단이 완성이 된다면 기둥사슬 세우고 이제 한 코에 한 번, 한 코에 두 번씩 짧은뜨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서 한 번, 같은 자리에 또다시 짧은뜨기 한 번 더. 총 10번의 짧은뜨기를 해주셔야 되죠. 같은 자리에 한 번 더. 자, 각 코에 두 개씩 이렇게 짧은뜨기를 하고 나면 마지막에 이렇게 쭉 우리가 빼뜨기 전 코에서 했던 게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. 여기는 하지 않죠? 그리고 기둥사슬에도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. 이 첫 번째 사슬에 넣어서 이번 단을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꾹 잡아당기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. 왜냐면 지금 이게 우리가 5개의 사슬을 맨 처음에 잡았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지금 오목해지는 게 정상이거든요. 자, 이렇게 하시고 이제 기둥사슬 만드시고 이번 단에서는 코를 줄여보는 단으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코를 어떻게 줄이나요? 들어가서 끌어오고 옆사슬로 또 들어가서 끌어온다. 3개가 걸렸을 때 한 번에 통과. 그리고 꾹 조여주기. 자, 그 다음 또 두 개의 사슬을 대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들어가서 끌어오고 또 옆으로 또 들어가서 끌어오고 3개가 됐을 때 한 번에 통과. 자, 이렇게 하면서 지금 조금씩 우리가 코 개수를 이 전단과 똑같이 만들 거예요. 들어가고 들어가고 통과. 자, 지금 3개의 사슬이 만들어진 게 보이실 거예요. 이번 단에서 지금 3개의 사슬을 만드셨고요. 자, 들어가서 갖고 오고 들어가서 가지고 오고 한 번에 통과. 자, 그렇게 하면 지금 점점 여기서 약간 헷갈릴 수가 있는데, 제가 사실 이 굵은 실을 사용해서 지금 보여드린 이유가 저 더 얇은 실로 하면 지금 빼뜨기가 어딘지도 굉장히 좀 여기 영상이 잘 잡히지가 않아요. 만약에 이게 지금 이렇게 두꺼운 실로 해도 어디가 빼뜨기인지 잘 모르겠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개수를 세면서 총 10개의 사슬을 5개로 만든다. 그러니까 총 5번의 코 줄이기 이걸 해주셔야 되겠죠? 자, 이제 마지막 한 번, 그리고 지금 옆에 있는 또 사슬에 이 마지막은 굉장히 이게 좀 힘들게 되실 거예요. 자, 이렇게 쭉 당겨주면 아까 전에 우리가 빼뜨기로 이렇게 마무리했던 부분, 전단에서 빼뜨기 했던 그 부분들을 이렇게 만나게 될 거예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빼뜨기 한 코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둥사슬에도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지금 코 줄이면서 나타났던 첫 번째 코 여기다 동일하게 또 넣어서 빼뜨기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. 이게 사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실은 지금 면실인데다가 더 좀 뻑뻑해서 더 힘들어 보이긴 하는데, 실제로도 이 코 줄이기를 한 뒤에 이 마지막 부분 이렇게 모이는 부분은 저 실로 하셔도 사실은 굉장히 좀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혹시 하다가 아, 왜 나만 이렇게 안 되는 것 같지? 하고 생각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약간 뭔가 볼 같은 부분이, 작은 볼 같은 부분이 완성이 된 게 보이시죠? 그리고 굉장히 여기 지금 이 부분이 이렇게 오므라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이 부분에서는 원래 실로 한번 돌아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뿅! 어떠세요? 지금 원래의 실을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진 부분이 여기까지 왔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한번 실을 끊어 가지고 마무리하는 걸 보여드릴게요. 지금 뿅 하고 당겨주면 지금 이런 부분까지 이렇게 왔는데, 지금 이 실 보이시죠? 처음에 우리가 잡아서 시작하면서 보였던 이 실이 아직 정리가 안 된 상태로 이렇게 왔는데, 굉장히 이게 지금 작은 볼이기 때문에 따로 솜을 넣어주거나 하진 않을 거예요. 대신 지금 여기 지금 보이시는 이 실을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 넣으셔가지고 좀 모양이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워낙 작은 동그라미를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그 남은 실을 넣어준 것만으로도 여기가 굉장히 많이 꽉 찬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저랑 같이 돗바늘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돗바늘로 한번 정리를 해볼 텐데, 돗바늘에 딱히 뭐 규칙이 있는 건 아니고 지금 이렇게 사슬이 한 개 있고 두 개 있죠? 이런 모양으로 있어요. 이 모양으로 있을 때 이 안쪽에 있는 이 사슬들에다가 좀 조여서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사슬에 넣어서 이렇게 당겨주고, 또 두 번째 사슬 안쪽에 있는 반코에 있는 사슬에 넣어서 또 안쪽으로 이렇게 당겨주고, 꼭 뭐 5개 전부 다 할 필요는 없고 이렇게 했을 때 보이는 부분에다가 충분히 이렇게 해주시면은 모양이 조금씩 나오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안쪽으로 충분히 이렇게 모아질 수 있도록 끝부분이 이렇게 모아지면서 뭔가 우리가 이 부분이랑 좀 유사하게 만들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. 어떠세요? 자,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게 완성이 됐죠? 이렇게 동그란 볼 모양이 완성이 됐고, 지금 아까 전에 만들어 놓은 그 끈의 한쪽 부분을 가지고 오셔서 자, 이제 이 두 개를 연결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. 매듭을 짓고 이렇게 두 번 꾹 묶어주세요. 지금 이 볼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해서 짠! 뭔가 이 끝부분이 좀 어색한 부분을 안으로 꽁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, 어차피 얘는 지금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보일 수가 없잖아요. 많이 좀 이렇게 밀으셔가지고 여기서 딱 잘라서 밖으로 나올 수 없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. 지금 이 노란 선으로 조금 타이트하게 조여 보도록 할 텐데요. 여기 이렇게 티가 안 나는 부분에다가 넣으셔가지고 조금 몇 번 더 이렇게 조금 반코 아까 전에 우리 마무리하면서 넣으셨던 그 부분이 있죠. 거기다가 동일하게 이렇게 연결을 한 뒤에도 몇 번 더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조금 더 타이트하게 연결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시고 또 마무리는 쭉 넣어서 반대쪽으로 간 뒤에 이 부분이 이렇게 좀 더 안쪽으로 뽕뽕 들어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, 여기도 조금 당겨서 잘라주시면 어떠세요? 지금 끝부분이 굉장히 깔끔하게 이렇게 마무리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우리가 모두 완성을 했는데요. 한번 마스크를 어떻게 걸어서 사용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마스크를 준비해 주시고, 우리 아까 동그라미 이렇게 만들었던 부분과 이 노란색 방울이 있는 곳 가운데다 이렇게 끼우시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. 그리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자, 이렇게 넣어주시면 빠지지 않고 쓸 수 있는 마스크 스트랩이 완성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